자, 이제 우리가 앞전 시간에 뭘 공부했냐면 사원 등록이죠. 실기 사원 등록, 두 번째 급여자료 입력. 맞습니까? 이제 마지막은 이제 소득세, 근로소득세, 연말정산. 아시겠어요? 1년치, 그쵸? 우리가 1년치에 번 근로소득에 대하여, 됐습니까? 각종 공제 같은 거 다 적용해야 되거든요. 자, 그걸 좀 완벽하게 계산하는 것을 우리가 연말정산이라고 합니다. 자, 간단히 볼게요. 자, 먼저 여기 보시면 이제 연금보험료 공제라는 게 나오거든요. 이거는 이제 뭐냐면 특별 소득공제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누구? 국민연금 등이죠. 이건 걱정 마세요. 자동이니까. 연금보험료 공제, 특별소득공제 다 자동입니다. 자, 보시면 여기 보이죠? 건강보험료, 그쵸? 보험료 등에 대한 공제 보이죠? 이렇게 다 빼줍니다. 자, 요거 별표죠. 주택자금 관련해 가지고요, 크게 세 가지가 나오는데 요 이름이 그대로 나와요. 이름은 바뀌지 않습니다. 주택 임차 차입금 원리금 상환액, 주택 마련 저축공제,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기주택 전환차입금 이자 상환액 공제인데요. 얘는 조건이 좀 있어서 조건을 좀 기억하셔야겠습니다. 자, 조건 암기하셔야 돼요. 주택 임차 차입금, 우리 시계 뭐예요? 전세금 빌리는 거예요. 전세금 빌리시려면 기본적으로 빌린 거에 대해서 원금 이자 갚았을 때 그 원금 이자에 대해서 세액 공제해 주는 게 있거든요. 그게 누구냐? 조건이 무주택 세대주로서 국민주택 규모 이하에 대해서만 가능합니다. 됐어요. 그래서 우리가 인기 있는 평수가 뭔 거야? 8호가 되는 거야. 8호. 8호를 그 좋아 사람들이 그래서 8호를 좋아하는 거예요. 8호가 약 25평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요즘 같은 적이라면 뭐 25평 충분하죠. 32평 좋긴 하겠지만 보통 8호를 인기한 그 8호에 대한 대출도 많이 나오고 각종 공제 같은 거 세제 혜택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8호를 사랑하시는 거야. 우리 국민주택이죠. 국민 좋아하는 주택. 자, 이거는 이제 금융에서 빌릴 때 얘기고, 개인에서 빌릴 때는요 조건 붙어요 이게. 근데 뭐까지 볼 건 없고요. 아시겠죠? 그래서 우리는 보통 금융기관하고 하는 거니까 개인은 사금융이죠. 그래서 이건 좀 지양하고, 다음에 이제 이런 경우도 있어요. 세대주가 주택 자금 소득공제를 받지 않은 경우는 세대원 중에서 근로소득이 있는 자의 명의도 가능하다는 뜻이에요. 원칙은 세대주고요.
만약에 그 세대주가 이걸 안 받았어. 그러면 같은 세대원인 뭐 배우자, 그렇죠? 배우자 명의로 했다. 그런 게 있다. 그 배우자가 뭐가 있으면 근로소득이 있다면 역시 받을 수 있다 이 뜻입니다. 자, 다음 이제 주택마련저축은 여러분이 아시는 거죠? 청약저축 같은 거 말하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청약저축. 우리 뭐 주택 마련해서 여러분 다 청약 통장 다 갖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그거 말하는 거예요. 자, 얘는요, 조건이 무주택 세대주로서 별표 총급여 7천만 원 이하입니다. 됐어요? 자, 이제 우리 이 조건 중에서 총급여 7천만 원 이하 나오는 것들 몇 개 있어요. 그거 모아서 암기해야 됩니다. 자, 무주택 세대주로서 총급여 7천만 원 이하. 주택마련 저축공제는 결론 뭐다? 우리가 청약저축 얻는 거다. 그거 말하는 거예요. 자, 이런 한도는요, 신경 쓸 거 없어요. 왜요? 이 한도 계산은 다 누가 해줘? 컴퓨터가 알아서 해줘. 지금 우리가 하는 건 뭐예요? 얘를 갖다가 입력하는 걸 연습하는 것이지 한도 계산을 공부하는 게 아니야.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래서 제가 뭐 써놨지만 이 한도 계산 참고하시고요. 우리는 요런 조건들 제가 까만색 글씨 해놨잖아요. 그것들을 기억하시라고요. 그 다음에 장기주택 전차입금 이자 상환액이잖아요. 이건 뭐냐? 여러분들 한번 주택을 사잖아요. 그럼 만약에 내가 처음에 살 때 뭐 5구로 샀어. 5구 59짜리 됐나요? 이걸 사가지고 여기에서 뭐로 옮기고 싶어? 내가 나중에 8호로 옮기고 싶어. 이렇게. 뭔지 아시겠죠? 그러면 이렇게 옮기려면 돈 들잖아요. 그러면 자, 보통의 경우에는 얘를 팔고 나서 얘를 사더라도 돈이 부족해. 부족하니까 자, 요 판 금액에다 플러스 알파 금액 있죠. 그럼 뭘 잡혀서 얘를, 그렇죠. 저당을 걸어가지고 돈을 빌리는 거야. 됐어요? 그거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조건이 좀 달라요. 장기주택 저당, 주택을 저잡히고 돈 빌린 거야. 그래서 뭘 갚는 거야? 이자를 갚는 거예요. 이자를 공제해 주는 겁니다. 그러면 얘는 누구를 해주느냐? 무주택 세대주나 또는 1주택 세대주. 왜 1주택 들어간지 아시겠죠? 얘는 집을 큰 걸로 옮기는 거라고, 갈아타는 거라고 쉽게 말해서. 그러니까 그렇죠. 주택을 갖고 있다 할지라도 가능하다 이거죠. 그러면 이거 취득한 다음에 이거 팔면 되잖아. 바로 팔아치우면 되죠. 이거를 뭐 1년 내에 해주네, 뭐 2년 내에 해주네, 막 법에 나오잖아요. 요즘에 요 기간 많이 늘어났죠. 요즘에 뭐 그 주택 불경기라 해가지고 잘 안 팔리니까 요 기간을 일시적 2주택이죠. 얘를 하나 샀으면 나머지 하나를 팔 기간을 이제 연장해 준 거야. 기간을. 그 기간까지는 그냥 1주택 봐주겠다 이거죠. 근데 그게 넘어가 버리면 이제 뭐가 뭐냐, 2주택 되면서 세금이 중과되겠죠.
그러니까 미리 빨리빨리 팔아라 이거 아닙니까? 그죠? 이 5구도 괜찮아요. 혼자 살 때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요즘에 5구도 잘 나오더라고요. 이쁘게. 그래서 요즘엔 뭐가 많으니까 나홀로 가족이 많다 보니까 이런 5구도 인기가 많죠. 아시겠습니까? 옛날에는 이게 기본이었는데 요즘은 이것도 인기가 많습니다. 괜찮죠? 자, 다음. <clears throat> 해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자, 주택의 기준 시가가 중요합니다. 5억 이하입니다. 여러분 그럴까? 너무 싼 거, 너무 금액 낮은 거 아니에요? 그건 기준 시가고. 기준 시가라는 것은 세금을 부과하기 위한 시가고, 얘가 보통 일반적인 우리가 말하는 흔히 시가 대비 한 70%밖에 안 돼요. 우리나라는. 알겠습니까? 이거 올리겠다고 했다가 다시 빠꾸했잖아. <laughs> 불만이 많아가지고. 그죠? <coughs> 기준 시가를 현실화한다는 그 공고 아래, 그죠? 이거를 뭐 시가 대비 시가 대비 90%까지 올리겠다고 반영하겠다고 막 끌어올렸잖아. 그럼 뭐가 많이 내? 세금 많이 내야 되거든요. 세금 얻겠다 그 뜻이거든요. 그거 했다가 이제 다시 원시 해놨죠 지금. 맞잖아요. 집값 올라 죽겠는데. 집값 오르면 좋아요. 좋은데 문제는 뭐야? 이 집을 팔아야 내 돈이라니까요. 그러면 집 한 채만 갖고 있는 분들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노후에 집 한 채 갖고 있는 분들 집값 뛰었어요. 좋긴 하겠죠. 근데 문제는 뭐야? 세금 어떡할 거냐고. 그 집을 팔아야 돈이잖아, 말 그대로. 팔고 나 살 때 있냐, 이 말이 또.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거 낮춘 거예요. 다시 넘어가고요. 됐죠? 같은 개념이죠? 같은 개념 보면 되겠고요. 요거 나오면 잊지 마세요. 본인. 세대주, 기본 세대주 본인이에요. 그리고 우리 뭐 청약주 같은 거, 주택 마련 저축금에는 총급여 7천만 원 이하만 가능합니다. 조심하시죠. 다음. 이제 신용카드 소득공제. 자, 이 신용카드 소득공제는 이거는 조특법상에 있는 거예요. 조세, 제한, 특례법상에 있는 건데, 이거는요, 여기에 지정되어 있는 것들은 기간 제한이 있어요. 그래서 기간 지나잖아. 그러면 소멸돼요. 일멸. 소멸돼, 없어진다고, 자동으로. 근데 얘가 언제 나온 거냐면요, 우리 예전에 나왔잖아요. 아이마포 시대. 우리 여러분들이 손해본 시대예요. 저랑 그 비슷한 연배 계신 분들. 70하고요, 80 초반대 오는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직격탄 맞았잖아. 왜? 그때가 우리가 뭐 할 시기예요? 저희 70, 80 시대가. 한참 경력을 쌓고 뭔가 하려고 하는 시기인데, 그때 아이만 아파가지고 그때 경력을 제대로 못 쌓았어요. 돈을 많이 못 모았다고. 그러니까 우리 70, 80 세대를 뭐라 그래? 낀 세대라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우리 참 불행하죠. 근데 또 요즘 우리 애기들 보면 또 그렇지도 않아요, 또.
MZ세대를 보면요, 그런 경력을 쌓을 시간도 없어요, 이제. 그게 문제죠. 그죠? 지금 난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넘어갈게요. 중요한 게 아니니까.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얘 등장 배경을 기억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거 좀 설명드릴게요. 이 밑에는 이걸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데 이걸 그냥 기억하면 기억을 못 해요. 그래서 제가 정리해놨고요. 자, 보겠습니다. 신용카드 소득공제는 이것 때문에 나온 거예요. 자, 예전에 우리나라가 이제 IMF 안 펐잖아요. IMF 터져가지고 그러면 이 빚을 갚아야 되는데 나라의 빚이 지면 누가 갚아야 돼요? 국민이 갚아야죠. 국민 세금으로 갚는다고요. 쉽게 말해서 국민 세금으로 갚아야 되고, 그때 우리 오죽하면 우리나라 대단하잖아요. 뭐가 다 팔았어? 금붙이, 애기 돌반지 다 팔았어 그때. 그거 팔아가지고 그 모아놓은 금두꺼비, 그쵸? 두꺼비 시리즈 다 팔렸고요. 거북이 시리즈 다 팔렸고요. 뭔 말 아시겠습니까? 또 나중에 자녀들 결혼하면 반지 해주겠다고 어머니께서 모아주신 이런 가락지 같은 금부 다 모아, 그거 다 팔았어요. 그래갖고 빚 갚았습니다. 됐어요? 금수저 말할 것도 없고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보세요. 여기가 우리 사업자야. 예를 들어서 사업자인데요. 자, 여기가 소비자가 있고, 그러면 둘 사이에 뭐가 있어요? 뭔가를 사고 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하죠? 여기는 판매를 하고 여기는 구매를 하시겠지. 됐나요? 그러면 1,000원짜리 구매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얘한테 대금을 주죠. 현금으로. 현금 등으로 얼마를 줘요? 1,000원 준다 해볼게요. 자, 이렇게 1,000원을 주게 되면 당연히 얘는 사업자는 누구한테? 여기 세무서에 또는 뭐 국세청이 되겠죠. 국세청 등 여기에 신고를 할 거잖아. 신고. 그렇죠? 뭐 신고해야 돼요? 매출 신고해야죠. 그러면 1,000원 주고 팔았으니까 당연히 얼마 신고해야 돼? 1,000원 신고해야죠. 근데 이게 무슨 거래야? 현금 거래죠. 우리나라가 IMF 시절 이전만 하더라도요, 다 현찰 박치기였어. 국민들이 현금을 쓰는 걸 좋아했다고요. 카드는 빚이라는 개념 때문에 카드 쓰면 집안 망한다 해가지고 카드를 안 썼단 말이에요. 사람들이 다 모르 그냥 현거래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떤 일이 벌어져? 현금 거래는 증빙이 거의 없어요. 증빙 거래가 거의 없다고. 우리 일반 소비자잖아. 그러니까 증빙 잘 안 받거든요. 그러니까 얘가 중간에서 이렇게 신고하더라 이 말이야.
아, 500원. 미안합니다. 이렇게 신고하죠. 이러고 신고하더라 이 말이야. 매출을 50%나 누락하더라 그 말이야. 그냥 뭐예요? 세금이 줄줄 세고 있잖아. 그래서 국민들한테 더 이상 세금을 걷다가는 폭동이라서 폭동, 그쵸? 나라 망합니다 진짜. 우리 국민들 가뜩이나 우리 지갑 무슨 지갑? 유리지갑. 너무 세게 타면 깨져요. 그러니까 더 이상 걷을 수 없으니까 어떻게 하자. 그럼 머리를 쓴 거야. 그러면 여기서 누락되는 걸 좀 찾을 수 없을까? 됐나요? 그럼 뭐가 필요해? 이게 필요하죠. 요거만 나온다면 요거 딱 누락 잡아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뭘 만든 거야 이제? 야, 신용카드 회사야. 응? 너 카드 좀 많이 쓰게 유도해봐라. 카드는요, 전자결제를 해버리, 딱 긋는 순간 그 데이터가 신용카드사로 들어가거든요. 그 신용카드가 바로 뭐해? 얘가 신고해버리면, 이렇게 자료를 제출해버리면, 그렇죠? 이건 셀 수가 없죠. 그리고 이 신용카드는 얘는 금융기관이잖아요. 금융기관 등이잖아. 그러니까 뒤에 무서운 누가 버티고 있어요? 무서운 엉아들 버티고 있잖아, 우리. 금융거래위원회도 있고요. 응? 또 그 전설이 무섭다는 슈퍼갑, 한국은행. 이런 무서운 사람들이 뒤에 버티고 있으니까 얘는 말 들을 수밖에 없어. 말 안 들으면 이 카드 하나 그냥 날리는 건 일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제 결론 뭐예요? 그렇죠. 여기서 얘가 얘를 결제할 때 뭐로 결제하라? 그렇죠. 카드 결제 유도하는 거예요. 카드 결제하세요. 공제해 드릴게요. 우리 선량한 우리 국민들 또 마음이 착해서 다 써주죠 또 많이. 그러니까 카드 결제하면 어떤 일이 벌어져요? 그렇죠. 이 결제한 내역 갖고 여기서 얘한테 지급하잖아. 카드값을. 그렇죠? 1,000원 지급할 거 아니야 이렇게. 맞습니까? 그리고 신고는 바로 들어가고. 그러니까 누락이 돼요 안 돼요? 누락 될 수가 없는 거지. 그래서 이와 같이, 그렇죠? 매출 누락 자료를 잡아내기 위해서 이 카드 결제 유도한 거라고요. 언제? 김대중 정권 때. 김대중 대통령이 당선하면서 나라 망했잖아요. IMF 됐잖아요, 그때. 그죠? 그 당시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저히 안 되니까 뭐예요, 이제? 이 신용카드 쓰면은 그때 광고 대대로 했습니다. 신용카드 쓰세요. 공제해드릴게요. 마치 다 해주는 것처럼. 근데 진짜 안에 뜯어보면요, 한도가 연 500이야. <laughs> 내가 1억을 쓰던 2억을 쓰던 한도는 500이야. <laughs> 아시겠죠? 최대가 500이에요. 속았죠? 그렇죠? 난 1000만 쓰면 1000만 다 해주고 불렀는데 그게 아니네요. 최대 해봐야 500입니다. 아시겠어요? 그래서 이걸 잡아낸 거죠. 쉽게 말하면 신용카드는요, 뭐가 되는 것들? 세금을 징수하는데 도움되는 것들만 공제 대상에 들어가는 거야.
쉽게 말해서 어떤 애들? 세금을 속이는 애들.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날 때 이런 분들 있잖아요. 소매점 가면은 간혹 이런 사람이 계시잖아. 캐시로 땡겨주시면 10% 빼줄게요. 이런 데는 다 돼. 이런 데 카드 긁잖아요. 다 공제받는 거예요. 알겠어요? 근데 뭐 카드를 긁던 말던 전혀 신경 안 쓰는 데 있죠. 그런 데는 대부분 공제 빠지죠. 어떤 애들? 예를 들면 뭐 금융, 여러분이 막 수수료 같은 것들, 특히 수수료인데 만약에 우리 은행 뭐 이체 수수료 뭐 이런 거 카드 긁는다고 뭐 달라진 거 있나요? 전기세, 수도세 됐나요? 이런 것들은 긁어봤자 뭐 관심도 없어요. <laughs> 왜? 어차피 걔 상대방이 누구야? 공공기관이잖아. 공기업이잖아. 공기업이 세금 떼까먹습니까? 아니죠. 그러니까 자, 그렇게 접근하시면 되겠어요. 갑니다. 첫 번째, 사업 관련 비용. 이거는 당연하잖아요. 사업 관련 비용은 사업소득에서 100% 필요비 처리합니다. 신용카드로 바꿔봤자 30%밖에 안 돼요. 신용카드 해봐야. 아, 미안합니다. 15%. 신용카드 15%라고. 이게 커요? 이게 커요? 이게 크잖아. 그래서 사업 관련 비용은 당연히 뭐합니까? 이거는 내가 쓴 게 아니고 사업 우리 회사에서 비용 처리하기 때문에 내가 공제받으면 안 되는 거지. 그리고 이건 다 뭐 받아요? 당연히. 우리 입장은요. 실비 변상을 받던가, 그쵸? 변상을 받던가 하잖아, 결론. 그쵸? 그럼 사업용 카드를 긁었다. 그러면 당연히 뭐예요? 이건 신용카드 공제가 아니라 뭐로 받는 거예요? 그렇죠? 필요는 100% 받아야지, 무슨. 다음. 이건 말할 것도 없죠. 비정상적인 거. 글쎄요? 이게 흔히 전설의 카드깡. 좀 너무 말이 무서웠나요? 쉽게 말하면 매출하지도 않았는데 매출한 것처럼 해가지고 돈을 받는 거예요. 그게 카드깡이잖아, 이게. 됐나요? 그래서 비정상적인 건 안 된다. 그리고 해외 사용분 말할 것도 없죠. 해외 사용분. 별표. 해외 사용은 뭐예요? 해외에서 카드 산 거잖아. 그럼 세금 누가 얻어가? 대한민국의 세계 1위 강대국이라서 해외에서 카드 긁어도 해외 쫓아가서 그 기업한테 너 세금 내, 이렇게 합니까? 말이 안 되잖아요. 국내 기업에 대해 쓴 것만 세금 얻는 것이지 해외 기업에 어떻게 누굴 세금 받냐고. 해외 나가 쓴 거를. 그러니까 해외 쓴 것들은요, 한 푼도 공제 못 받아. 여러분들 해외 나가서 쓰시는 비자카드 있잖아요. 그거 암만 써봐야 공제 안 돼요. 국내 거, 국내 관계된, 국내 기업이 나간 거 뭐 매입한 건 모르겠지만 안 돼요. 그래서 해외 쓴 거는 전혀 공제 안 되고. 또 별표 엄청 중요한 거 나왔습니다. 이거는 조심하셔야 돼요. 형제 자매 명의의 카드는 안 됩니다. 이거 다 명의자 기준이야. 우리 카드는 전부 명의자 기준입니다.
조심하세요. 가족 카드를 만들어도 이런 경우 있잖아요. 내가 만약에 나의 형제자매가 쓴 카드 내역대로 내가 공제받고 싶어. 그러면 가족 카드를 만들더라도 내 명의하고 형제자매 명의로 만들면 안 돼. 그러면 그 카드 사용액은 공제를 못 받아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러면 누구로 해야 돼? 그러면 부모님 명의로 만들어줘야죠. 뭔 말 알겠어요? 조심하세요. 절대 카드는 형제 명의는 안 된다. 나머지는 참고하시고요. 뒤는. 다음 자동차. 이거는요 속일 수가 없는 게 왜 자동차 구입비를 못 속이느냐. 자동차 구입비는요 카드 얘는 나중에 뭐가 되냐면 보험 가입 대상 금액이 되는 거야. 보험 가입 기준 금액이 되겠죠. 그러니까 이걸 속일 수 있겠냐고. 자동차 회사는요 이걸 속일 수가 없어요. 속이면 안 되죠. 왜요? 나중에 보험 가입할 때 그러면 이거 보험금 어떻게 산정할 거야? 그러니까 속일 수가 없는데, 그래서 원래 안 해주는 거예요. 안 해주는데 이제 법이 개정돼가지고 중고차에 한해서 10%만 인정해주겠답니다. 이건 중고차를 판매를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중고차 금액 중에서 얼마? 카드 금액 10%만 인정해줘요. 새 차 말고 중고차만 해당합니다. 알겠어요? 이거 별표 중요하죠. 그러니까 차량은 안 된다. 차는 안 되는데, 그쵸? 보험 가입 기준은 속일 수가 없으니까 얘는 공제 안 해줘요. 자, 나머지는 다 공기업들이죠. 보이십니까? 국민건강보험, 고용보험, 연금보험, 그리고 요건 금융기관, 요건 이제 보험사. 이 보험사는요, 이 금액을 속일 수가 없어요. 왜 못 속여? 그 금액을 기준으로 뭐가 산정돼? 그쵸? 보상 금액이 산정되기 때문에 그걸 속일 수가 없다고. 뭔 말인지 알겠어요? 만약에 사망보험이 1억이야. 그러면 1억에 대한 보험료를 계산할 거잖아요. 그러면 그 금액을 속일 수 있겠냐고. 못 속인다고요. 왜? 그 금액 속였다가 사망하면 보험금을 어떻게 줄 거냐고, 1억을. 속일 수가 없는 거예요. 또 금융기관, 얘는 보험사는 누구 편? 금융기관 편. 금융기관은 누구 편? 국가 편이거든요. 뒤에 누가 있으니까? 한국은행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속일 이유가 없다 이거죠. 절대 못 속입니다. 다음에 학교 시리즈. 학교 우리 정식 코스 읊어보세요. 어린이집, 유치원, 초, 중, 고, 대학, 대학원이죠. 얘는 정식 교육부 산하 교육기관이죠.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얘네들은요 다 뭐가 나가야 돼? 자, 어린이집 그 뭐라 그래요? 보육료라 그래요?
네.
유치원 교육비인가요? 아무튼 등록금도 있고, 이거를 근거로 해서 얘는 뭐가 나가요? 졸업장이 나가요. 됐어요? 속일 수 있다 없다? 못 속인다. 원비를 속여버리잖아요. 그러면 졸업장을 어떻게 내줄 거야? 왜? 그 금액에 맞춰서 졸업장이 나가는데. 뭔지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학교 등에 대해서 등록금 같은 것들은 속일 수가 없다. 당연합니다. 학원비는 속일 수 있어요. 우리 사설기관이라서. 아시겠어요? 근데 저희처럼 등록기관이잖아요. 어디 등록돼 있어 우린? 그렇죠? 노동부에 등록돼 있잖아요. 이런 기관들은 교육비 못 숨겨요. 왜? 나라에서 딱 정해진 금액 주거든요. 속일 수가 없어요. 다음에, 그래도 사설기관 등은 관계없습니다. 다음 이제 세금 내는 것들. 세금 시리즈. 국세, 지방세, 전기료, 수도세, 가스비, 전화세, 아파트 관리비 별표죠? 시청료, 또 고속도로 통행료. 가만 보고 있으니까 얘를 제외한 나머지 애들은요, 전부 뭐예요? 전부 공개 성격이죠. 국세, 지방세, 세금이니까 세금을 지가 지걸 속이겠어? 말이 안 되는 거고요. 세금 속일 수 없고, 전기는 뭐예요? 한국전력, 거의 공기업이죠, 걔도. 수도세는요, 한국수자원공사, 속일 수 있겠어? 공기업인데. 가스비는요, 그렇죠? 도시가스공사, 공사. 속일 수 없겠죠? 왜? 걔는 항상 쓴 만큼 계량기가 돌아가잖아. <laughs> 속일 수가 없다고요. 어떻게 속일 거야? 됐어요? 전화세는요? 못 속여요. 왜? 그 통화기록 남기 때문에. 그리고 왜 이 통화기록을 통화 내역을 속일 수가 없냐면, 나중에 필요하면요, 경찰에서 뭐예요? 검찰에서 통화기록 요구하거든요. 속일 수가 없는 거야. 됐어요? 그리고 아파트 관리비는요, 얘도 왜 못 속이냐면 얘는 공동주택 관리 법령에 의해서 딱 정해졌어. 이거 공동주택 관리 법령에 따라갑니다. 이것도 법이야, 법. 됐어요? 그래서 이거 아파트 관리비 이거 잘못 써버리면요, 다 끌려가는 거야. 간혹가다 동대표가요, 그렇죠? 아파트 그 주민 대표가 이거 관리비 횡령했다가 걸려고 끌려가잖아요. 이게 공동주택 관리 법령에 의해 위배해서 끌려가는 거예요. 이게 공금이거든요. 속일 수가 없다. 절대로 속일 수, 왜? 이것도 못 속이는 게 딱 가구수 곱하기 나와버리잖아, 단가가. 관리비 얼마 하면요, 가구수 곱하면 딱 나와버리잖아. 그럼 속일 수가 없는 거죠, 절대. 알겠어요? 시청료는 아시죠? KBS 방송 공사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번에 이거 분리해냈죠? 이거 막 난리가 났어요 지금. 그렇죠? 자기가 망한다고.
자, 됐고요. 그리고 고속도로는요? 한국도로공사. 아시겠죠? 공사니까. 아, 이 고속도로도 뭐는 있어요? 사설은 있어요. 개인 고속도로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만약에 거기에 대해서 공제 받겠다 하면 공제 가능해요, 그거는. 근데 그걸 과연 여러분이 구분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 요즘에 그 톨게이트 지나시면서 이쁘게 다 현금 내시죠? 연수 받죠, 이렇게? 그냥 하이패스 가잖아, 그냥. 그냥 쭉 지나가 버리잖아. 그걸 어떻게 구분할 건데요? 구분한다면 가능하겠지만 구분 안 되면 공제 안 돼요. 다음 별표도 나왔네요. 상품권. 이게 될 것처럼 보이지만 안 됩니다. 상품권 등과 같은 유가증권을 사는 거 있잖아요. 요거는 안 돼요. 조심하세요. 잘 속으니까. 자, 리스는 차 빌리는 거잖아. 누구 포함이야? 차. 차 구입비, 임차료 안 돼요. 알겠습니까? 얘는 속일 수가 없다고. 보험 가입해야 되니까. 취등록세 대상. 그쵸? 취등록세를 내야 돼요. 속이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속일 수가 없다는 거죠. 이거 속였다 걸리면 다 끌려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다음 금융보험 아시겠죠? 안 되는 거. 이건 뭐 당연히 금융기관 등이니까 당연하고요. 기부금에 대해서도 안 해주는데 이 기부금 뭐냐면 얘는 나중에 세액공제 받아요. 기부금 세액 공제를 받기 때문에 신용카드로 공제받을 이유가 없다는 뜻이에요. 그 다음에 소득세법상의 세액공제를 받은 월세. 그렇죠? 여러분들 월세 혹시 사본 있나요? 달빵? 아, 사람들이 없으시죠? 여러분 다 이렇게 너무 이렇게 수준이 높기 때문에 안 살아봤겠지만 전 살아봤어요. 근데 거기서 봅니다. 거기서 임대인들이 하는 말 중에 월세 임대인 하는 말 중에 이거죠. 처음에 월세 얼마예요? 물어보잖아요. 그럼 30만 원이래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제가 카드 딱 꺼내잖아. 그럼 갑자기 말이 바뀌어요. 얼마로? 33만 원으로. <laughs> 뭔지 아시죠? 부가세. 그쵸? 갑자기 말이 바뀌잖아, 이렇게. 그쵸? 그러니까 현금 주면 30만 원, 카드금 33만 원. 그쵸? 이게 뭐 하는 수인지 아시겠죠? 그분들 뭐 하겠다? 내가 현금 주면 신고 제대로 안 해요. 떼먹겠다 이거 아니야. 근데 카드 긁으면 꼼짝없이 세금 내야 되기 때문에 또 부가세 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 네가 부가세 네가 물어라 이거지. 뭔지 아시겠어요? 그겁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하는 분들 그 업종 다 되는 거야. 알겠어요? 그거는 다 공제 받습니다. 아시겠죠? 끝. 자, 이제 요 안에 세부 내용 좀 봐야 되니까 요건 시간 됐으니까요. 잠깐 쉬었다 가겠습니다.